함께 찬양드리며 시월 십칠일 목요말씀 묵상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사 장 나의 믿음 약할 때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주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뢰하며 또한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계획하심을 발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보호하여 주시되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어디로 갈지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고 갈 길을 모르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주님 앞에 온전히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겸손함도 더하여 주시고 주님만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를 깨뜨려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실 하나님만을 온전히 기대하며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소유를 노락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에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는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고 또 이웃 나라들에게도 재앙적으로 어렵게 했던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바벨론 제국이 유다를 정복하고 예루살렘을 함락시킨 후의 상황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고 또 예루살렘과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 그리고 멸망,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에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노략하고 기뻐한 것, 즐거워한 것, 그것에 대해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그 행위를 보시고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라 라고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수치와 치욕을 당하고 그 땅은 황폐한 황무지로 만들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공격할 군대를 일으키시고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바벨론의 요새와 성벽은 또 무너져 내릴 것이고 농사짓는 자들도 끊어질 것입니다.
그와 반면에 이스라엘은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목장으로 돌아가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남은 자들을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고 자기 백성을 억압한 자들에 대한 보복입니다. 심판과 동시에 자기 백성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구원의 약속을 보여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불순물을 없애고 단련시키기 위해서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바벨론이 하나님의 소유된 이스라엘을 노략질하고 권력을 남용하고 그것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바벨론의 심판이 포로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스라엘의 멸망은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려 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욕망대로 그것들을 채우고 또한 무자비한 반인륜적인 그런 악행을 기회로 삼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가만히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행한 대로 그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인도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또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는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흩어진 양과 같은 이스라엘을 다시 모으실 것이다 라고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고난을 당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친히 돌봐주시고 또 그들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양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 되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 택함 받은 또 부르심을 받은 존재이고 하나님의 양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갈멜과 바산, 에브라임과 길르앗에서 양떼가 만족할 것이고 하나님은 남은 자들의 죄들을 그 죄를 용서하실 것이라 하시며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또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향한 구원의 약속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기 위해 하나님의 택하심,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획하심, 그 계획하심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언제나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개와 돌이킴을 통하여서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마지막 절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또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하실 것임이라. 아멘. 구약시대에서는 짐승에게 죄를 전가시키고 불태우며 그 짐승의 피로 죄를 대속하는 방법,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러한 제사 방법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긍휼하심으로 그들의 옛 죄악은 기억에서 모두 지우시고 마치 새로 태어난 자식들처럼 아끼고 보호하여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실 때에 그들 가운데 어떤 죄도 발견되지 않을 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결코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셨고 또 하나님이 그 마음에 완전히 정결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남기셨고 드디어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죽임을 당하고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살아나도록 돌보아 주신 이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돌보아 주고 남기게 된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드디어 그 죄를 다 씻어 용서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새롭게 언약을 맺어 주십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완전히 이루어 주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단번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완전히 정결하게 하는 능력이 있고 그 능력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고 의지하며 속량 곧 죄 사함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죄로부터 돌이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죄에서 돌이킨다는 것은 단순히 그 죄를 용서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한 자녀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기억하며 또한 감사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소유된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완전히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점검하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도구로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해주신 그 보혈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교만한 바벨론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도 붙잡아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 많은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뿐만 아니라 교회 안의 기도의 제목, 특별히 몸이 불편한 많은 환우들의 기도의 제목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달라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며, 특별히 오늘부터 진행되는 교역자 세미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붙드심을 온전히 경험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해악한 것들을 완전히 이루어주실 것을, 완전히 다스리실 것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약속하여 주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벨론이 하나님을 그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자기들 백성을 하나님께서 택한 어렵게 하고 노략질하며 학대와 압박했던 그 바벨론을 이제 멸하시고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해 주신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주님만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닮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와 겸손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뜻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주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행하신 일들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회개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죄인임을 고백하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떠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그 뜻으로 인하여 주님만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계획하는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택하시고 불러주신 그 은혜에 따라 그 진리 가운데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또한 보혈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정결케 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의의 길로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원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에 따라 세상을 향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